행위 와 세상. 몸을 가진 생물 사이에는 제각기 구별이 있지만 인간 사이에는 그러한 구별이 없다. 인간 사이에 구별이 나타나는 것은 오직 이름뿐이다. 태어남에 의해서 양반 가문이 되는 것도 아니오, 태어남에 의해서 양반 가문이 안 되는 것도 아니다. 행위에 따라 양반 가문이 되고 행위에 따라 양반 가문이 되지 않기도 한다. 행위에 의해서 농부가 되고 행위에 의하여 상인이 되고 행위에 의해서 고용인이 된다. 행위에 따라 도적이 되고 행위에 의하여 군인이 되며 행위에 의하여 재관이 되며 행위에 의하여 지배자가 된다. 행위에 따라 갑부가 되고 행위에 따라 사업도 성공하고 행위에 따라 부부가 화목하며 행위에 따라 가정이 화목하며 행위에 따라 국민이 화합하고 행위에 따라 나라가 발전하며 행위에 따라 국민들이 어려움에 처해지기도 되고 처하게도 된다. 행위에 따라 국가가 발전하며 행위에 따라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 슬기로운 사람은 이와 같이 사물의 원인과 그 결과를 이해하여 그 행위의 과보를 사실대로 본다. 행위에 의해서 세상은 존재하며 행위에 의해서 사람은 존재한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들은 수레바퀴가 자축에 매여 있듯 그 자신의 행위 와 깊이 연관을 맺고 있다. 보림사 장륜.